안녕하세요. 1년 8개월 만에 EP로 컴백하게 된 가수 자이언티입니다. 반갑습니다.
펼친 손이 뻘쭘해서 하저무급 표정 연기 나 너 하나도 안 반가워.
명절에 개봉할 법한 잘 만든 로맨틱 코미디 같은 노래. 네, 아무튼 좀 그런 쉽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 같은 노래를 만들고 싶어요. 아무래도 곡 자체가 너무 미니멀하기 때문에 그 숨소리라든지 호흡, 뭐 보컬의 뉘앙스가 되게 중요했어요. 그래서 그 슬기 씨랑 녹음할 때도 그런 부분을 잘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, 특히나 제가 되게 놀란 게 슬기 씨랑 작업을 할 때 아무래도 모르는 분이랑 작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 제 작업 스피드나 제가 막 엄청 엄청 뭐 몰아치거든요, 작업할 때.
네. 네네네. 네.
근데 이거를 견디실 수 있을까 했는데 저보다 훨씬, 네.
어. 네. 아, 진짜로.
그래서 5시간 동안 800 테이크를 녹음했는데 그동안 한 번도 안 지치시고 녹음실에서 안 나오셨어요.
5시간 동안 800 테이크요?
네, 제가 잠깐 쉴까요?
네.
하는데도 그냥 계속 녹음하시겠다고. 그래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저보다 더 노력하셨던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어, 진짜요.
네.
사실
자연스러웠어.
음악을 통해서 어떤 기운을 전달하고자 하고, 그리고 제가 느끼는 감정이나 아니면 제가 느끼고 싶은 감정이나 뭐 어떤 그런 분위기들을 꼭 사랑 노래가 아니더라도 그 다양한 방법으로, 그러니까 음악 안에서 좀 표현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이번 노래는 제가 기존에 발표했던 다른 사랑 노래들도 있었지만 정말 좀 쉬웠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 기운 자체가 그냥 되게 러블리했으면 좋겠다, 가볍고 밝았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으로 곡 스케치를 했던 것 같고요.
음.
제가 사람들에게 들려지는 음악을 만드는 게 참 기쁘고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어떤 저 스스로의 고민 때문에 더 쉬운 노래를 선택한 게 아니라 이 노래가 더 많이 들려줬으면 좋겠다. 단지 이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줬으면 좋겠다. 이 생각으로 고른 것 같고요. 어떤 그냥 음악인으로서 아니면 뭐 그냥 음악 만드는 한 인재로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계속 많아져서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 혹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문화적으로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네.
인사까지 연습했는데 뭐 거기까지 문제 없었는데 멋지게 인사하는 법을 아는데 너를 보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